자, 이번 시간에 주어진 조건에서 1차 함수식을 구하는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1차 함수식을 일반적으로 쓸 때 y는 ax 플러스 b라고 씁니다. 이때 이 a가 바로 기울기가 되는 것이고요. B가 뭡니까? Y절편이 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울기가 같으면 평행하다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1차 함수식을 구할 때 기울기와 y절편을 구하면 쉽게 우리가 1차 함수식을 구할 수 있다는 것이죠. 1차 함수식을 구한다는 것은 기울기와 y절편을 구한다는 것이라고 해도 되겠습니다. 자, 그럼 1차 함수식을 구하는 문제, 대표적인 유형 첫 번째는 기울기와 y절편이 주어지는 경우, 그대로 기울기와 y절편이 주어지기 때문에 매우 쉬운 유형이죠. 자, 그 첫 번째 문제, 기울기가 마이너스 2이고 y절편이 3인 1차 함수식. 그대로 여기다 대입하면 되는 거죠. 기울기가 마이너스 2니까 y는 마이너스 2x, y절편이 3이니까 플러스 3. 이렇게 하면 1차 함수식을 간단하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문제, 1차 함수 y는 3분의 1x 플러스 4의 그래프와 평행하고, 평행하다는 얘기는 기울기가 같다는 이야기죠. Y절편이 마이너스 3. 그럼 기울기는 3분의 1이라는 이야기니까 y는 3분의 1 x가 될 테고요. Y절편이 마이너스 3이니까 y는 3분의 1x 마이너스 3. 이렇게 1차 함수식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유형은 기울기와 한 점을 알 경우입니다. 자, 그럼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기울기가 2분의 1이고 4, 마이너스 1을 지나는 1차 함수식은, 기울기가 2분의 1이니까 a는 주어진 거죠. 그러면은 y는 2분의 1 x 플러스 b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y절편은 아직 모르니까. 근데 이 직선이 이 점을 지나기 때문에 이 점을 x 대신 4, y 대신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성립해야 될 거 아닙니까? 자, 그럼 대입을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럼 y 대신 마이너스 1 대입하고 x 대신 4를 대입하면 1차 방정식이 돼버리죠. 마이너스 1은 이렇게 하면 2 플러스 b. 그래서 b는 이항하면 마이너스 3이 되겠죠. 자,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1차 함수식은 b 대신에 마이너스 3을 넣으면 되니까 y는 2분의 1x 마이너스 3이 되겠습니다. 기울기와 한 점이 주어지는 경우 한 문제 더 풀어보겠습니다. Y는 마이너스 3분의 2x 플러스 1과 평행하고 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분의 4를 지나는 그래프의 1차 함수식은, 자, 평행하다는 것은 기울기가 같다는 거기 때문에 기울기가 마이너스 3분의 2라는 것이죠. 그럼 y는 마이너스 3분의 2x, y절편은 모르니까 b로 두겠습니다. 자, 이때 이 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분의 4를 지나니까 얘들을 여기다가 대입하면 성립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y 대신 마이너스 3분의 4를 대입하고 x 대신 마이너스 2를 대입합니다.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3분의 4는 3분의 2 플러스 b. 그래서 b는 얘를 이항하면 마이너스 3분의 2가 돼서 마이너스 3분의 6, 즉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1차 함수식은 y는 마이너스 3분의 2x 마이너스 2, 예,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 1차 함수식 구하는 세 번째 유형은 지나는 두 점이 주어지는 경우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두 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과 1, 1을 지나는 1차 함수식은, 자, 이것은 우리가 기울기만 구한다면 한 점을 대입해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 두 점이 주어졌을 때 기울기 어떻게 구합니까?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 점을 기준으로 해서, 자, x가 마이너스 2에서 1로 증가했죠. 3만큼 증가했습니다. Y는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증가했죠. 2만큼 증가했습니다. 즉 기울기는 3분의 2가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 기울기를 아니까 식을 어떻게 쓸 수 있습니까? Y는 3분의 2x 플러스 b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아직까지 y절편은 모르니까. 그러면은 1,1을 대입하든가 이 점을 대입하든가 대입을 하면 되겠죠. 자, 1,1을 대입한다면 이렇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b는 3분의 1이 돼서 답은 y는 3분의 2x 플러스 3분의 1이 될 겁니다. 그럼 여기서 기울기를 구하는 또 다른 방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기울기를 구할 때는 이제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기 때문에 한쪽에서 한쪽을 빼면 됩니다, 사실은. 자, x좌표에서 x좌표를 빼면 증가량이 나오는데 마이너스 2에서 2를 빼는 거고요. 자, 왼쪽에서 오른쪽을 뺀다고 생각하세요. y좌표 마이너스 1에서 2를 빼는 거죠. 그럼 마이너스 3분의 마이너스 2. 기울기가 똑같이 나오지요. 또는 오른쪽에서 왼쪽을 빼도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오른쪽에서 왼쪽을 빼볼게요. 자, 1에서 마이너스 2를 빼는 거죠.
y좌표도 1에서 마이너스 1을 빼는 겁니다. 그럼 1 플러스 2니까 3이 될 거고 1 플러스 1이니까 2가 돼서 기울기가 같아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기울기를 구할 때는 오른쪽에서 왼쪽을 빼든가 왼쪽에서 오른쪽을 빼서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으로 구하면 되겠습니다. 점을 지나는 경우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1,1과 3, 마이너스 2를 지나는 1차 함수식을 구해라. 그럼 기울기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왼쪽에서 오른쪽을 빼든가 오른쪽에서 왼쪽을 빼라고 그랬죠. 자, 왼쪽에서 오른쪽을 빼보겠습니다. x좌표끼리 빼면 마이너스 1 빼기 3이 될 거고요. y좌표끼리 빼면 1 빼기 마이너스 2가 될 겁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4분의 여기가 플러스가 되니까 3. 기울기는 마이너스 4분의 3이 되는 것이죠. 그럼 우리는 y는 마이너스 4분의 3 x 플러스 b라고 쓸 수 있습니다. y절편 모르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이 점을 이제 여기다가 대입을 하는 거죠. Y 대신 2를, x 대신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4분의 3이 되겠네요. 플러스 b. 그럼 b는 4분의 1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2차 함수식은 1차 함수식은 y는 마이너스 4분의 3x 플러스 4분의 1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x절편이 마이너스 y절편이 4인 직선의 1차 함수식을 구하는 문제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x절편은 좌표를 구할 수가 있죠. 우리가 x절편이라는 것은 좌표로 따지면 마이너스 5,0이 될 거고요. y절편 4라는 것은 좌표로 따지면 0,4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면 되니까, 자, 기울기는 한쪽에서 한쪽을 빼라고 그랬죠. 왼쪽에서 오른쪽을 빼보겠습니다. 그러면은 x좌표 마이너스 5에서 0을 빼면 되고 y좌표는 0에서 4를 빼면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5분의 마이너스 4니까 기울기는 5분의 4가 될 겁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습니까? y는 5분의 4 x 플러스 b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y절편이 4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다가 b라고 쓰지 않고 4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y는 5분의 4x 플러스 4가 되겠습니다.